안녕하세요. 착한 차량만 소개시켜드리는 차카다중고차 정선열 팀장입니다. 아래 저희 차카다중고차 사이트 들어가시면 더욱 가성비 넘치고 정말 저렴한 매물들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은요, 독일 중대형 세단 중에서도 연식 키로수, 거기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저렴한 금액까지 모두 잡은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바로 뒤쪽에 보이시는 폭스바겐 더뉴 파사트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옆에 보시는 더뉴 파사트 차량, 바로 차량 스펙부터 정리해드릴 텐데요. 금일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폭스바겐 더뉴 파사트 7세대 1.8 TSI 휘발유 차량으로 준비해봤고요. 차량 최초 등록일 2014년 9월에 최초 등록된 2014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93,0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차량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앞쪽 엔진이나 미션 쪽에도 누유 또한 하나 없는 정말 완벽한 컨디션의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옆에 보이시니 더뉴 파사트 차량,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720만원, 이 독일 중대형 세단을 700만원대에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럼 바로 차량 전면부부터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먼저 차량 컬러 같은 경우에는 가장 무난하고 질리지 않고 관리까지 쉬운 회색 컬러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지금 차량 전면부 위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썬루프까지 모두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쪽 전면부 유리 쪽에도 지금 돌팀이나 어디 깨진 곳 하나 없이 굉장히 깔끔한 유리부 상태와 앞쪽 본넷이나 범퍼 쪽에도 잔 기스조차 없을 정도로 관리 상태 또한 정말 완벽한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양쪽 헤드라이트 또한 백화현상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투명도까지 모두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이어서 차량 운전석 측면부 쪽 한번 살펴볼 텐데요. 먼저 휠과 타이어 상태 보시면 휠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는 있는 모습, 타이어 tread는 지금 50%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바로 위쪽 앞쪽 휀다부터 앞 도어, 뒷도어, 뒤쪽 휀다까지 사선으로 쭉 비춰봤을 때도 지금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단차도 하나 없고 이색진 곳 하나 없이 도장 상태 정말 완벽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차량 후면부 살펴볼 텐데요. 후면부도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뒷유리 상태부터 뒤 트렁크 도어, 뒤 범퍼까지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와 양쪽 리어 램프 또한 깨진 곳 하나 없이 정말 컨디션 좋은 컨디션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쪽으로는 당연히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모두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어서 트렁크 내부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트렁크 내부 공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역시나 중대형 세단답게 지금 안쪽으로도 굉장히 깊숙이 나와 있고 옆쪽으로도 굉장히 공간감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골프백 같은 경우는 한 3개 정도는 충분히 적재할 수 있는 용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조수석 측면부도 마찬가지로 뒤쪽 휀다부터 뒷도어, 앞도어, 앞쪽 휀다까지 영상으로 지금 쭉 비추어 보면은 단차 하나 없고 이색 친 곳 없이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제 실내로 들어와서 실내 공간부터 옵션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차량 탑승하기 전에 시트 상태부터 한번 살펴볼 텐데요. 지금 보시면은 전 차주분께서 1인 신조로 관리까지 너무 잘해주셔서 시트 상태 어디 흠잡을 데 하나 없이 정말 완벽한 시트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이렇게 운전석 전동 시트까지 모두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이제 차량 탑승해서 엔진 시동까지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차량 탑승해서 엔진 시동까지 한번 걸어봤는데요. 핸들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떨림이나 부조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방 계기판 쪽 보시게 되면 지금 실주행거리 93,492km 실주행거리 확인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어서 핸들 부분 보시게 되면 핸들 마감, 가죽 부분도 어디 하나 까진 곳 없이 굉장히 관리 상태 좋은 상태와 핸들 좌측으로는 이렇게 음량 조절 버튼부터 핸즈프리 버튼까지 모두 탑재되어 있고, 핸들 우측으로는 이렇게 트립창 컨트롤 버튼 모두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지니 내비게이션이 매립이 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또한 굉장히 선명도 좋은 모습까지 모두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 양쪽으로는 각종 미디어 퀵 버튼들, 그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양쪽 모두 열선 시트와 스마트키 버튼까지 모두 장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상단부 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ECM 룸미러가 탑재되어 있고 앞쪽에는 앞뒤 2채널 블랙박스까지 모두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차량 천장부 쪽으로 보시게 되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썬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어 개방감도 정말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이렇게 썬루프를 개방할 때도 레일 걸리는 소리 하나 없이 관리 컨디션까지 정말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저와 함께 더 뉴 파사트 차량 앞좌석 공간부터 옵션까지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뒤쪽으로 넘어와서 2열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뒷좌석도 탑승 전에 마찬가지로 시트 상태부터 한번 살펴볼 텐데요. 뒷좌석도 앞좌석과 마찬가지로 시트 상태 그냥 신품 상태라고 보시면 될 정도로 굉장히 깔끔한 시트 상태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이제 탑승해서 뒷좌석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egroom 공간부터 헤드라이닝 공간까지 굉장히 여유로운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천장 부위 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물질 묻은 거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천장부 상태까지 모두 확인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앞쪽으로 나가서 차량 powertrain 쪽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powertrain 쪽 확인하려고 앞으로 한번 나와봤는데요. 먼저 엔진 소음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들리시는 것 같이 전 차주분께서 너무 관리도 잘해주셨고 휘발유 엔진 차량답게 엔진음도 너무 정숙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앞쪽 엔진이나 미션 쪽에도 누유 또한 하나 없는 만큼 정말 깔끔한 엔진 컨디션 모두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이 차량 마지막으로 최종 스펙 정리 한 번 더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폭스바겐 더뉴 파사트 1.8 7세대 TSI 휘발유 차량으로 차량 최초 등록일 2014년 9월에 최초 등록된 2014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93,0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720만원, 이 독일 중대형 세단을 700만원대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이 차량 관련하셔서 궁금한 사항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대표번호나 아래 유튜브 댓글로 달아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굉장히 싸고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저희 차카다중고차 홈페이지 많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청 종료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고요. 이상으로 차카다중고차 정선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